우리 교육 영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 목록과 노래로 익혔죠? 기억하나요? 우리 성경은 역사서, 또 시가서, 또 예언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다고 했죠. 우리 역사서 안에는 모세오경 5권의 책을 포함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17권의 책이 있어요. 그렇죠? 에스더까지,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 그리고 시가서는 개인의 어떤 체험적인 신앙을 고백하는 솔로몬의 잠언이라든가 시편, 욥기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우리 예언서는 여러분들 이스라엘이 외부의 그런 강성한 그런 나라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때, 공격을 당할 때에 그때마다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신 전하는 그런 예언자들이 있었어요. 그런 예언서들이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 바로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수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주셨죠. 뭐 예레미야, 이사야, 나훔, 하박국, 뭐 다 그런 수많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러한 선지자들, 그런 예언자들을 하나님이 계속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니까 근데 지금 말라기서부터 마태복음 이 사이에 간극이 있습니다. 이 사이에 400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동안 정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중요한 하나의 사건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주전 333년, 주전 333년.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5대 제국 했잖아요. 그죠? 주전 333년에 알렉산더에 의해서 그리스 제국이 등장을 하죠. 여러분 페르시아를 무너뜨립니다. 누가? 알렉산더가. 그래서 그리스 제국이 등장을 해요. 그리스는 정말 이 알렉산더는 그리스 문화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리스 철학을. 자신의 스승이 아리스토텔레스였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그 제국 안의 모든 민족들이 다 그리스 문화를 그들에게 전해주고자 했어요. 그래서 그리스 언어를 사용하게 하고 그리스 문화에 그들이 젖어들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언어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일제시대를 살았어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엄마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정말 잘 설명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일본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거, 우리가 조선인이라는 것을 말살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우리들의 언어를 쓰지 못하게 했어. 한글을 쓰지 못하게 했어요. 그리고 일본어를 쓰게 했단 말이에요. 일본 신에게 절을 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일본화가 될 거예요. 우리 글도 잊어버릴 거예요. 우리 민족의 어떤 그런 전통들을 점점 점점 잊어버렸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읽는 책이 다 한글로 되지 않고 일본어야. 그럼 우리가 소통을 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일본어를 공부해야 되고 일본어로 이야기를 해야 되고 모든 삶이 일본화 되어야 될 거예요. 바로 이 시대에도 그랬다는 거야. 그 유대인들이 히브리 말, 히브리 언어를 사용하지 못했다라는 거야. 그리스 언어를 사용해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떨까요? 유대의 전통이 점점 점점 희미해지겠죠. 그래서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이제는 헬라화된 유대인들이 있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헬라화되는 것을 너무 두려워해서 우리 히브리 유대 전통의 그런 히브리어를 고집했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로 이때 등장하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에요. 그래서 구별된 사람들. 우리는 헬라화되지 않을 거야 하면서 이제 구별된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때는 참 좋았죠. 첫 의미는 너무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제 헬라화되니까 어떨까요? 1세대, 2세대, 3세대 넘어가면서 이제는 1세대들은 그 히브리 전통을, 자신의 유대 전통을 잘 기억하고 있지만 한 세대, 두 세대 넘어가면 어떨까요? 점점 희미해지죠. 그래서 결국은 이 시대에 헬라어로 된 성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헬라어라도 성경을 만들어서 그 자신들의 후손들이 유대 전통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타협이 이루어진 거죠. 바로 이런 시대였다. 그 침묵기 기간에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 정말 이 400년의 그 하나님이 침묵했던 그때에 정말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이라고 그러면 헬라어 성경이 만들어진 거고, 두 번째는 마카비 혁명이에요. 마카비 혁명. 마카비 혁명이 중요한 두 번째 사건입니다. 바로 이제 이 알렉산더가 이제 일찍 죽습니다. 이제 그리스 제국이 이렇게 큰 제국을 만들어 놓고 알렉산더가 죽어요. 그래서 다른 네 명의 장군에 의해서 이제 분할 통치가 되는 거예요. 분할 통치가 되는데 왕조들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제 복잡하니까 여러분 왕조들이 바뀌는데 어떤 왕이 등장을 해. 왕이 등장을 하는데 당시에 유대의 전통을 그렇게 이제는 억압하지 않았는데 어떤 왕이 등장을 해가지고 너희들 유대인의 전통에 있었던 그런 문화들 하지 마. 할례 행하지 마. 제사 하지 마. 누구한테? 로마의 황제에게 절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핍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유대인들 중에 그 제우스 신에게 가서 절을 하고 또 로마 황제에게 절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 본 이 마카비가 너무너무 거룩한 분노에 차서 이제는 반란을 일으키죠. 혁명을 일으키죠. 그런데 이 전쟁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전쟁이었어요. 정말 이길 수 없는 그런 전쟁이었는데 정말 초자연적으로 그들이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카비가 이젠 그 혁명으로 예루살렘을 탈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잠시 이제 독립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그 왕조가 뭐냐면 하스몬 왕조예요. 하스몬 왕조. 그러니까 당시 이 유대인들에게 이 하스몬 왕조, 이 마카비는 얼마나 얼마나 정말 대단한 그런 추종할 만한 그런 인물이었겠죠. 그렇죠? 이 하스몬 왕조가 이젠 잠시 독립국가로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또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는데 주전 63년입니다. 주전 63년. 주전 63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하스몬 왕조에서 당시 이제는 바리새파들이 있었죠. 또 사두개인들도 있었어요. 이제 제사장 계열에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 이 하스몬 왕조 때 이 바리새파랑 이 사두개인들이 이제 등용이 되는 거야. 인재로 등용이 되는데 그들이 사이가 너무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들이 사이가 권력을 서로 쟁취하려고 너무너무 갈등이 있었어요. 그런 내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그 이스라엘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하스몬 왕조에서 이 로마에게 요청을 합니다. 원조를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가 이제는 이스라엘로 옵니다. 예루살렘에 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는데 예루살렘 안에 정말 어마어마한 보석들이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정말 그런 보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가 어떻게 합니까? 예루살렘을 정복해버리는 거야. 예루살렘을 짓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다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예요. 주전 63년, 여기 주전 63년에 이제 로마로부터 이제 지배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은 로마에 계속해서 지배를 받고 있는 겁니다. 이 400년 동안에 정말 큰 사건이라면 성경, 헬라어로 된 성경이 쓰여졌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마카비 혁명이 있어서 하스몬 왕조에 의해서 이제는 다시 독립국가로 있었다, 존재했었다. 그런데 BC 63년, 주전 63년에 로마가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다시 로마의 지배로 이스라엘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 친구들 전사님도 쉽게 쉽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 좀 어렵네요. 또 보완해서 다시 영상을 또 다시 만들어 올릴게요. 그리고 잘 모르는 거 있으면 부모님에게 여쭤보면 자세히 설명해 주실 거예요. 네.